안녕하세요. 더쎈 캐리커쳐 김연호입니다. 몽타주로 얼굴형이 나왔는데요. 자, 어떤가요? 야, 이렇게만 봐도 뭔가 현상수범의 이미지가 살짝 연상이 되면서 네, 굉장히 재밌는 지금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위에서부터 다시 한번 내려올게요. 네, 한 번에 이렇게 도형을 만든다는 건 좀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끊어서 하는 것이 훨씬 네, 하실 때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 중심선에서 자, 살짝 위쪽 그리고 자, 아래쪽으로 해서 크게 얼굴을 봤을 때 약 3분의 2 지점에 해당되는 부분에 기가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앞쪽에서는 좀 잡아주고 끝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옅어지는 눈썹이 될 수도 있고요. 그죠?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느낌을 주고 있죠. 자, 마지막으로 이 눈에는 조금 뭔가 아련한 느낌을 주는 일자 눈썹. 연필선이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종이를 덧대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에 종이를 덧대서 처음 시작할 때부터 큰 도형으로, 폭이 넓은 도형으로 시작했다는 점. 하지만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제 골반은 작고, 그쵸? 조금 근육 같은 부분에서 표현이 많이 강조가 된 반면에 여성 캐릭터는 어땠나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렇게 폭이 좁은 길쭉한 삼각형에서, 그리고 허리도 굉장히 얇게 표현했는데 골반이나 이제 가슴 쪽에서 확실하게 도드라지는 원의 형태를 넣어서 라인을 만들다 보니까 확실하게 콜라병 몸매처럼 보이는 몸매가 보이셨을 거예요.
눈동자에 이런 작은 빛의 표현이 있는 거와 없는 것이 굉장히 다른 느낌을 주거든요. 이런 포인트를 줬을 때 조금 더 생동감이 있는 캐릭터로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아주 뭐 이렇게 한 밀리미터 정도의 그런 수치까지 저희가 정확하게 계산한 건 아니고요. 눈대중으로 봤을 때 아, 이 정도면은 크게 3등분이 되었구나 라는 정도의 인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벌써부터 좀 기대가 되지 않으신가요? 이번 수업이 어느 정도는 난이도가 있었기 때문에 확실한 숙지를 하신 다음에 다음 강의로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면서 자, 오늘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쎈 캐리커처의 김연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